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울산광역시는 오늘 시청 대강당에서 직원 500명을 대상으로 2017년 규제개혁 마인드 향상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서정아 행정안전부 지방규제혁신과장을 강사로 초빙해 직원들의 규제개혁 인식 개선을 통한 마인드 향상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강의는 규제개혁의 이해와 우수사례 소개, 규제개혁 추진 과정 및 성과 등에 대한 내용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국민의 입장에서 체감한 규제 애로와 적극 행정 사례 소개를 통해 규제개혁의 중요성과 지방 공무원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열린 2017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가 폐막해 세계 수영인들의 눈이 차기 개최 도시인 광주로 향합니다. 광주광역시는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폐막식에서 대회기를 인수하고 2년 후 열리는 광주대회 성공 개최를 위해 본격적인 대회 준비에 나섰습니다. 2019 광주대회 슬로건이 Dive into Peace인 만큼 윤 시장은 인사말에서 차기 대회 개최도시 광주가 전하는 평화의 메시지를 강조했습니다. 윤 시장은 이제부터 광주의 시간이다며 민주, 인권, 평화의 특별한 가치가 담긴 광주 정신이 2019 광주대회를 통해 전 세계에 펼쳐나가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28일 권영진 대구시장과 지방분권형 도시재생 뉴딜 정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양 도시가 그간의 성과를 공유하고 미래지향적인 도시재생 사업을 함께 발굴, 운영하자는 취지에서 체결하게 됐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 시는 도시재생 정책 공동연구를 위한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미래지향적 도시재생 정책과 사업 공동 발굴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후 박 시장은 이날 오후 대구시청 공무원 100여 명에게 지방분권형 도시재생 뉴딜 정책 추진을 위한 지방정부의 역할을 주제로 특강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30일 기습폭우로 피해를 입은 충북 괴산군 피해농가 인삼밭 등에서 수해복구 작업을 펼쳤습니다. 박 시장은 이날 괴산군 청천면 부성리와 강평리, 후평리 등 3개 지역으로 나눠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을 위로하고 인삼밭 철거 작업을 도왔습니다. 또 피해 주민들에게 미력이나마 보태는 이 작은 손길들이 모여 희망을 전할 수 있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전북 익산시가 5,500만 원을 투입해 자전거 이용 활성화 계획 수립 용역을 오는 2018년 2월까지 추진하는데요. 이로 인해 시민들의 자전거 이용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홍재희 기자입니다.
전북 익산시는 시민들이 친환경 녹색 수단인 자전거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활성화 계획 수립에 나섭니다. 익산시는 5,500만 원을 들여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에 근거한 익산시 자전거 이용 활성화 계획 수립 용역을 오는 2018년 2월까지 추진합니다. 이번 용역은 자전거 도로망의 효율성 극대화를 위해 익산시내 일원에서 탑천, 만경강, 금강, 자전거길 연계 계획을 수립하고 자전거 도로 및 이용시설의 유지보수와 관리 방안을 제시하기 위한 것으로 주식회사 동훈에서 진행합니다.
만경강에 20년도까지 108km의 자전거 도로가 생기기 때문에 그 자전거 도로와 우리 원도심이나 인구 밀집 지역에서 어떻게 연결을 시킬 것인가가 제일 큰 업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시도 최종적인 목표는 우리 시내 구간에서 공영자전거가 운영이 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익산시는 자전거 도로 및 이용시설에 대한 현황과 분석, 자전거 도로 이용실태조사, 자전거 이용시설 및 부대시설 기준 검토를 통해 자전거 도로 및 이용 편의시설, 불편사항 개선, 제도적 지원 방안 등을 마련합니다. 또 자전거 이용 상황 등을 감안해 자전거 도로 유형을 제시하고 이용 특성에 맞는 자전거 도로망 체계와 자전거 도로 구축, 단절 구간 개선 대책, 안전성 확보 등 방안을 수립합니다. 익산시는 이번 자전거 이용 활성화 계획을 통해서 익산시 자전거 정책 방향 설정과 관련 사업 추진, 자전거 이용시설을 보강할 계획입니다. K랜 홍재희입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